눈빛이 맑은 것이 뚜렷한 것만 좋아할 것이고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두꺼워 지상파 채널 욕심이 3배로 많을 상이다. 지상파상. 지상파 3사를 고화질로 보고 싶으신 분, 지상파 3사 실시간 고화질 서비스라면 만족할 걸세. <laughs>
지상파 3사가 고화질이라니.
오호. olleh TV 모바일. 쌍꺼풀이 진 작고 뚜렷한 눈을 지녀 두뇌가 명석할 것이다. 매끈하고 길게 뻗은 코가 마치 휘둘러보고 싶은 야구방망이를 닮아서 야구광상. 마음은 이미 야구장에 가 있는데 팀장은 퇴근할 생각을 안 하네요. 아웃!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스마트 야구 중계라는 걸세. 아웃이요. olleh TV 모바일. 이마가 탐스러울 정도로 넓어 해외에서도 성공할 상이다. 눈망울이 촉촉한 것이 허허 새벽녘까지 드라마에 빠져 잠들지 않을 팔자렸다. 미두상. 요렇게 미드에 중독되신 분들을 위해 꼭 필요한 거 있습니다.
좀비?
워킹데드 시즌4 블랙리스트까지 이 정도면 만족하시겠는가?
네. 역시 미드가 짱이야.
olleh TV 모바일. 눈썹 사이가 넓어 인기가 많겠구나. 턱끝은 뾰족하여 예민하니 귀로 눈으로 모든 감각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찾아다닐 상이렸다. 육감필상. 새로운 콘텐츠를 찾아 헤매는 이 청년.
뭐야?
이게 필이 통하는 분들만 안다는 필통이라네.
오, 웹툰이 움직이네?
olleh TV 모바일. 눈이 크고 쌍꺼풀이 있어 과격한 성격을 지녔도다. 얼굴이 동그라니 감정 기복도 심해 축구에 환장할 상이로다. 축구 환장상. 이렇게 축구라면 환장을 하는 분들을 위한 것?
아유!
이게 바로 분데스리가부터 프리미어리그까지 볼 수 있는 olleh TV 모바일이요. olleh TV 모바일.